이 영상은 중학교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의 고등학교 선택에 도움을 주고자 만든 영상입니다. 참고로 고등학교 선택이란 외고, 과고, 국제고, 자사고, 자율고, 예체능고 등의 특목고와 일반고 중에서의 선택을 말합니다. 자, 이제 저와 함께 고등학교 정보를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하나, 고등학교 선택 전 자녀의 특성을 알아야 한다. 자녀의 특성 첫 번째는 우리 아이가 공부를 잘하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즉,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다음과 같음을 알아야 합니다. 수학을 잘한다. 오케이. 국영수를 잘한다. 오케이. 스스로 알아서 공부한다. 오케이. 놀 때 놀고 공부할 땐 집중해서 한다. 이건 정말로 공부를 잘한 것입니다. 하지만 공부를 잘하는 것으로 착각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등학교 때 반 일 등을 하고 백 점을 많이 받아온다. 초등학교 때 공부는 공부량을 측정하는 시험이 아니고 사회성을 알아보는 시험입니다. 중학교 때 평균이 구십오 점 이상이다. 중학교 때의 공부량은 고등학교 수준의 오분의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공부를 잘한다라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학원이나 과외에 의존해서 점수가 잘 나온 학생. 자, 그 점수는 본인의 실력이 아니고 학원 강사의 실력입니다. 중학교 내신 영어 백 점을 받아온 학생. 중학교 때 영어 시험은 암기만 하면 백 점이 나옵니다. 자, 그러므로 영어 실력을 평가하는 게 아니고 암기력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자녀의 특성 두 번째는 자, 자녀가 고집과 욕심이 심한가입니다. 고집과 욕심이 심할수록 공부를 잘합니다. 자녀의 특성 세 번째, 자, 자녀가 약속을 잘 지키는가입니다. 약속을 잘 지키면 지킬수록 영포자, 수포자가 되지 않고 일관성을 유지합니다. 자녀의 특성 네 번째, 자신의 의견을 충분히 잘 설명하는가. 자, 그런 학생들은 목표를 끝까지 완성하는 그런 집념이 있습니다. 둘, 고등학교 선택 전 자녀의 독서 습관을 알아야 한다. 독서를 많이 한 학생은 고등학교 때 국어, 영어, 수학에 대한 특출한 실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즉, 이 학생들은 특목고에 가서도 충분히 최상위권 혹은 상위권을 유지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셋, 고등학교 선택 전 자녀가 수학을 좋아하는지 벼락치기를 습관화하는지 파악하라. 수학을 못하면 단기간 성적 급상승이 어렵고 수학 이외의 타과목 최고 난이도 문제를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특목고 최상위권과의 경쟁이 거의 불가능하며 내신도 수능도 웃지 못하는 낙동강 오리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학생들은 특목고 가는 것을 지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것을 싫어하지만 단기간 벼락치기를 좋아한다면 시험 범위가 상대적으로 작은 일반고를 추천합니다. 사. 이제 대입은 내신 성적과 수시가 좌우한다.
내신 성적과 수시를 위해서 특목고보다는 집에서 가까운 일반고가 유리합니다. 이제 내신만 좋으면 못 가는 대학교가 없을 정도입니다. 의대, 약대, 교대, 한의대, 과기대, 스카이, 인서울 모든 대학 및 해외 대학까지 내신만 좋으면 갈 수 있습니다. 즉, 대한민국 고등학생들은 내신공화국에 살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 대학 전형 방법을 대강이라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대학교 가는 방법은 수능과 수시하고 특수목적대학교가 있습니다. 자, 수능은 수능 백 퍼센트로 갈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수능 점수 플러스 고교 내신 등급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 수능은 전체 입학 정원의 이십오 퍼센트를 선발하고 앞으로는 삼십 퍼센트까지 늘릴 예정이고, 자, 특목고생에게 상당히 유리한 전형입니다. 자, 수시는 내신 백 퍼센트 선발, 최저등급 플러스 내신 선발, 학생부 종합, 즉 학종 선발, 학종은 내신 플러스 출석 플러스 자소서 플러스 각종 활동 및 상장 등을 고려해서 선발합니다. 그리고 특별 전형이 있고 농어촌 전형이 있습니다. 이 수시는 현재 칠십오 퍼센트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일반고생들에게 상당히 유리한 전형입니다. 세 번째, 특수목적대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경찰대, 사관학교, 철도대, 예술대, 해양대, 과기대 등등이 있습니다. 이 선발 방법은 대학에 따라서 각기 다양합니다. 육. 특목고는 어떤 학교들이 있나? 어, 입학 전형 방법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일곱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과고입니다. 과고는 중학교 때 수학, 과학 성적 플러스 면접 및 평가, 그리고 일부는 특별 전형이 있습니다. 옛날만큼의 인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외고. 중학교 내신 성적 플러스 면접으로 갈 수 있고 일부 특별 전형이 있습니다. 대학 진학률이 떨어지고 인기도 지금 시들해졌습니다. 세 번째, 자사고. 자율형 사립고의 준말이죠. 중학교 내신 성적으로 들어갈 수 있고 기회균등 등 특별 전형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요즘 한창 언론에 이슈가 되고 있는 학교입니다. 예를 들면 하나고, 현대청운고, 상산고, 민사고 등이 있죠. 네 번째, 예체능고, 체고나 국악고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영재고, 과고하고 성격이 비슷한 학교입니다. 여섯 번째, 자율고, 자율형 공립고의 약자입니다. 자사고하고 성격이 비슷한 학교입니다. 공주고, 풍산고, 경희고 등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국제고, 외고하고 성격이 비슷합니다. 부산국제고, 인천국제고 등이 있습니다. 칠. 결론. 대학 입시를 위한 특목고와 일반고 중 어디를 가야 하나? 자, 지금까지 했던 사항을 쭉 정리해서 나열하겠습니다. 최종 판단은 학부모님과 학생 본인이 한다.
자녀의 각자 특성에 따라서 결정한다. 초등학교 교과 성적을 전적으로 믿어서는 안된다. 참고만 하면 된다. 중학교 내신 성적이 고등학교 내신 성적과 수능 점수와 일치하지는 않는다. 공부 습관이 중요하다. 자녀가 책을 많이 읽으면 특목고 진학이 유리하다. 자녀가 수학에 흥미가 있으면 특목고 진학을 추천한다. 자녀가 벼락치기를 많이 한다면 일반고 진학을 추천한다. 대입 전형 방법을 대충이라도 먼저 알고 결정한다. 특목고와 일반고의 특징과 차이점을 먼저 알고 결정한다. 꿈이 크고 진취적이고 노력형인 학생이면 특목고든 일반고든 상관없다. 자녀가 수학을 잘하면 특목고든 일반고든 상관이 없다. 당분간 향후 몇십 년은 수능보다는 내신으로 대학 가는 내신공화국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다음 시간에는 대학교 가는 방법, 즉 대입 전형 방법을 준비해 오겠습니다. 오늘 수업이 도움이 되시고 다음 수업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